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들이티비의 배과장입니다. 오늘의 집들이 이어서 삼십오 평형을 방금 촬영하고 왔는데, 여기는 예전에 저희가 촬영을 했었던 이십오 평형의 아파트입니다. 한 번 더 소개시켜 드리려고 저희가 재촬영을 하게 됐고요. 여기 건물은 총 십이 층 건물에 이십구 세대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때와는 다르게 분양이 많이 됐고요, 지금. 그리고 현재는 값어치가 굉장히 꽁충 뛰어서 대출이 많이 나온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현금 보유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무입주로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여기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작은 테라스가 또 있습니다. 네, 작은 테라스가 있어가지고 여러모로 활용가치 좋고, 여기 정말 구조도 잘 빠진, 그리고 국민 평수죠. 거의 팔십사 타입에 버금가는 그런 평수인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러면은 바로 전실부터 보러 가시죠.
집드리티비.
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의 배과장입니다. 오늘의 집들이 이어서 삼십오 평형을 방금 촬영하고 왔는데, 여기는 예전에 저희가 촬영을 했었던 이십오 평형의 아파트입니다. 한 번 더 소개시켜 드리려고 저희가 재촬영을 하게 됐고요. 여기 건물은 총 십이 층 건물에 이십구 세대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때와는 다르게 분양이 많이 됐고요, 지금. 그리고 현재는 값어치가 굉장히 꽁충 뛰어서 대출이 많이 나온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현금 보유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무입주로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여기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작은 테라스가 또 있습니다. 네, 작은 테라스가 있어가지고 여러모로 활용가치 좋고, 여기 정말 구조도 잘 빠진, 그리고 국민 평수죠. 거의 팔십사 타입에 버금가는 그런 평수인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러면은 바로 전실부터 보러 가시죠. 네, 전실입니다. 전실 공간 보시면은 저기 삼십오 평형처럼 바닥 수입산 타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정말 돈을 부르는 그런 반짝반짝한 정말 기운이 좋은 타일로 잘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 되어 있고 간접등이 있어서 정말 멋있게 연출되고 있습니다. 신발장 키 큰 창 세 칸 들어가 있고 신발 보관하시는데 불편함 없으실 겁니다. 일거일 선동 스위치 여기 되어 있고 조명 센서 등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껐다 켜졌다 잘 되고 있습니다. 서면동 슬라이딩 도어 되어 있어 가지고 요것도 예, 외부 소음 걱정 없으실 것 같고, 시공 단차 시공 되어 있어 갖고 이렇게 턱이 있기 때문에 흙먼지도 덜 하실 것 같아요. 한번 들어오셔 가지고 거실도 한번 보시죠.
네, 거실입니다. 거실 보시면 이렇게 광폭 타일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잘 되어 있고 줄눈 시공은 아직 안 했는데 원하시면은 네, 요것도 제가 요청을 드릴 수는 있으니까 네, 요 광폭 타일 엄청 시원시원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과 씨오비 조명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 거실과 안방 설치되어 있는데 네, 어, 거실에 있는 거 하나만 틀어놔도 굉장히 온 집이 시원해진다는 그런 후기가 있습니다. 입주하신 분들 중에서. 그리고 여기에 그때와는 다르게 커튼이 바뀌었네요. <laughs> 커튼이 이쁘게 바뀌었고, 그리고 여기가 서양을 낀 남향입니다. 서양을 낀 남향이라 가지고 해도 굉장히 잘 듭니다. 해도 잘 들고 오후 늦게까지도 서양이기 때문에 해가 끝까지 잘 들어옵니다. 폴리싱 타일로 바닥 마감 잘 되어 있고요. 여기 티비 아트로 그 소파 공간 넉넉히 준비되어 있어 갖고 티비 원하시는 거, 소파 크기 원하시는 거 다 두셔도 충분히 남는 공간 나와주고 있고요. 맞은편 주방 한번 보실게요. 맞은편 주방입니다. 맞은편 주방, 여기도 지금 십일자형, 마주보는 십일자형 되어 있는데 여기 깊고 넓은 사각볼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고 거의 뭐 수전 되어 있습니다. 여기 요렇게 해서 바로 음식 내줄 수도 있고 설거지 바로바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 여기는 가스레인지 들어갔네요. 네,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는데 인덕션 추가로 뭐 원하시는 인덕션 바꾸셔도 되고 콘센트랑 가스 다 돼 있으니까 원하시는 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파불 렌즈가 여기는 빠져 있는데 여기 삼십오 평형은 들어가 있었죠. 여기 밥솥 놓는 공간이랑 아래 수납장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반대편에도 수납장, 하부장 다 짜져 있고 위에도 상부장 다 짜져 있습니다. 여기도 거실 창과 마주보는 주방창, 예, 환기 엄청 잘 되겠죠. 이거 조금만 열어놔도 바람 환기 엄청 잘 불어주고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자리, 예, 양문형 냉장고가 아닌 세 개 오브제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 오브제 들어가고 터치, 예, 요건 견본품이라, 예, 전시용인데 여기 오브제 사이즈 맞게 제작하셔도 되고, 만약에 입주를 하시면 제가 입주 축하 선물로 어떻게 해서는 받아내 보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안방 한번 보러 가실까요? 야, 옛날 초등학교 모교를 찾아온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laughs> 예, 여기 템버보드, 예, 정말 잘 되죠. 템버보드 이렇게 끝까지 시공 다 잘 돼 있고, 이건 옵션입니다. 예, 여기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호텔식으로 가운데에다가 침대를 두셔도 되고 한쪽으로 몰으셔도 됩니다. 이 전등은 옵션이 아니니까, 예, 이거는 빼시고 한쪽으로 몰으셔도 돼요. 예. 그리고 이쪽에는 디자인창, 해가 잘 들어오는 디자인창 되어 있고, 이쪽에도 창문이 있습니다. 이쪽에도 창문이 있어서 환기는 잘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반대편에 드레스룸, 네, 드레스룸. 와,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다시 봐도 정말 웅장합니다. 안방 옆에 드레스룸인데 여기가 이쪽이 원래 문이에요. 이쪽이 예, 방문인데 이쪽을 뚫으셔서 여기를 방으로 쓰셔도 돼요. 여기를 막아버리고 방으로 쓰셔도 되고, 저 위에 층은 막아서 방으로 돼 있어요. 방으로 돼 있는데 막아서 방으로 하셔도 되고, 요렇게 안방 드레스룸을 꾸미셔도 됩니다. 원하시는 대로 가변형을 해서 하면 되는데 요것도 비용이 조금 들기는 하지만 최대한 저렴하게 해서 제가 부탁을 잘 드려볼게요. 시스템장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 일단 요거 설명드리면, 예, 유리로 된, 예, 유리로 된 요 슬라이딩 도어 안에 드레스룸 시스템장 꽉 꾸며져 있고요. 디자인창 되어 있고, 예, 곰팡이 이런 거 피면 안 되니까 여기 창문이 있습니다. 창문이 있는데 여기로 환기를 시키면 돼요. 근데 이 창문 너머로 아까 제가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가 있는데 여기는 작은 방으로 통해서 가도 되고 여기로 가도 되는데 작은 방 창문이 크니까 나중에 작은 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리고 부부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보시면은 변기랑 세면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 빠져 있는데 여기 욕실용품 올리셔도 되고, 젠다이 선반 설치하는 거 그렇게 막 비싸진 않더라고요. 예, 그냥 젠다이 선반 설치해서 요즘은 셀프로도 설치하는 키트가 파니까 설치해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수건이나 휴지 보관하시는 공간, 예, 선반 여기 다 짜져 있고요. 딱 맞게 짜져 있습니다. 이렇게 딱 짜져 있고, 그리고 아쉬운 거 하나, 이 세면대 여기다가 이 샤워기를 여기 다 해놔, 샤워부스 여기 딱 해놨어야 되는데, 예, 샤워할 수 있는 그게 없네요. 해바라기 수전이나 뭐 이런 게 없네요. 예, 하지만은 또, 또 사용하라 하면 또 잘 기가 막히게 잘 사용하시지 않겠습니까? 예, 부부 욕실 이렇게 또 잘 돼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면은 왼쪽 편에 이렇게 파우더룸, 예, 여기 의자 하나 요 조그마한 거 놔두시고 이제 머리 말리시고 화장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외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옆에 작은 방 한번 보실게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요렇게 딱 봤을 때는 진짜 작아 보이실 거예요. 여기 집을 저희가 손님을 모시고 왔을 때 항상 하는 소리가 팽이 작다 이렇게 하시는데 이 장 크기가 어마무시합니다. 이 장 크기가 엄청 어마무시해요. 제가 진짜 이렇게 들어가도 들어가도 됩니다. 네, 장 크기 어마무시해요. 이렇게 크다 보니까 이거 빠지면은 엄청 큰 원룸이 돼요. 진짜 방 하나 나옵니다. 네, 이거 빼고 침대 이대로 두시고 머리 이쪽으로 두시고 이거 빼고 여기 컴퓨터 책상 두시고 공간 확보하셔도 되고, 예, 여러모로 활용하셔도 되는데 요거 어떻게 철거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예, 어떻게 쓰셔도 됩니다. 딴 집 보니까 이거 다 철거했더라고요. 철거해가지고 방 하나를 드레스룸 꾸미고 커서 방 하나는 엄청 크게 넓게 썼더라고요. 예. 이 안쪽이 다용도실.
요렇게 보일러실과 다용도실입니다. 근데 여기는 화재 대피 공간이죠. 어떻게 보면 철문으로 되어 있으니까 화재 대피 공간인데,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지금 분양 사무실로 이용되고 있기 때문에 짐이 이렇게 많습니다. 예, 하지만은 이 창문을 통해서 나갈 수 있는 길은 확보해 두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예, 요즘 가을철이고 화재 위험이 있다 보니까, 예, 불이 났을 때는, 예, 소방관들이 일로 진입하기도 하고 여기 완강기가 있기 때문에 이걸 타시고 내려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 공간은 확보해 두는 거 추천드리고요. 예, 그리고 이쪽으로는 뭐 저쪽 워시타워라든가 아니면은 여기 실외기, 예, 실외기 이렇게 두시는데 정확하게 여기는 실외기실인 것 같아요. 이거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예, 빡빡하게 잘 안 되네. 예, 실외기인데 여기는 밖에 걸어놨네요. 미리. 예, 밖에 걸어놨습니다. 실외기실인데 밖에 걸어놨고 작은 실외기 하나 더 넣어 두셔도 되고 창고로 쓰셔도 되고 여러모로 다양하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작은 방 보러 가시죠. 마지막 작은 방입니다. 예, 마지막 작은 방 역시 요 붙박이장이 진짜 크게 차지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 컴퓨터 책상 요렇게 해갖고 책장이랑 일치하실 것 같으면 쓰셔도 되고, 이거 옛날 스타일이죠. 옛날에 저 초등학교 때 딱 이런 식이었었는데 집이 딱, 예, 장롱 큰 거 딱 이거 딱 놔두고 책상 이렇게 일체로 된 거 해가지고, 예, 수, 수학의 정석 이런 것도 하지 말고 <laughs> 이런 거 있었는데 침대 이렇게 있고, 예, 이렇게 꾸며져 있지만 이거 답답하시면 요거 드러내시고 방 하나 드레스룸 쓰시고 넓게 쓰셔도 되고요. 여기 디자인창 나와 있고 여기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일로 들어와시면은 여기 연결된 안방 드레스룸과 연결된 테라스 베란다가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막혀 있어요. 이렇게 막혀 있는데 이쪽으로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닝이 따로 설치 필요 없습니다. 이대로 쓰셔도 되고, 여기 앞에 보이는 게 조금 사생활에 조금 꺼리 좀 하다 가면 다이소에 가시면 나무로 된 이렇게 쭉 펼치는 게 있어요. 그리고 쭉 펼쳐갖고 인공잔디 바닥에 깔아버리고 그렇게 하면은 나만의 아늑한 공간 만들어집니다. 주방창이랑 연결돼 있어서 음식 바로 내오기도 편하고요. 일 마치시고 와이프분과 이렇게 티 한 잔 아니면 치맥 한 잔 하기 딱 좋습니다. 예, 전등도 들어와 있고 수전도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쓰셔도 됩니다. 여기 공간. 네, 그러면 메인 욕실 한번 보러 가시죠. 예, 메인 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수전 잘 되어 있고요. 조금 따뜻한 분위기에 나무 분위기 타일 잘 되어 있고 물팀 덜하라고 파티션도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 자석으로 되어 있네요. 이런 것도 자석 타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물팀 진짜 덜 할 것 같습니다. 벽이랑 바닥 색깔 맞추어 가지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삼십오 평은 줄눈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줄눈 시공이 안 되어 있네요. 여기 또 변기랑 세면대 청소 용이한 걸로 U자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고 젠다에서만 들어와 있습니다. 예, 욕실 용품 이렇게 두시면 되고, 여기 수건이나 휴지 보관하시면 딱 좋은 수납장도 짜져 있습니다. 그러면 마무리하러 거실로 가보실까요?
네, 경기도 부천시 괴안동에 위치한 아파트 둘러봤습니다. 저번에는 삼십오 평형, 이번에는 국민평수인 이십오 평형을 봤는데 병과장님 어떠십니까?
여기가 지금 쓰리룸으로 나와 있지만은 포룸으로도 바꿀 수 있고 여러 가지 실용성 있게 입맛에 맞게 사용하실 수 있는 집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여기가 아까 보셨던 안방의 옆에 드레스룸을 방으로 꾸미시면 포룸이 되는 거고, 거기 드레스룸을 쓰신다고 하면은 그냥 쓰리룸을 쓰시면 됩니다. 여러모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이제 가변형이 가능하다 보니까 네, 정말 좋은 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더 궁금한 사항은 위에 번호나 아래 상세 설명 봐주시고요. 그러면 문의 또 언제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 하셨다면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 배과장과 병과장은 또 더 좋은 현장 찾아서 발로 뛰러 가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